이번 내란을 통해서 K-엘리트의 민낯이 드러났거든요.
금권과 권력의 야합.
야, 물 들어왔다. 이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누릴 수 있는 걸 다 누리자.
머리와 가슴 속에는 천박성밖에 없는.
이런 모든 기득권층의 특성이 김건희라는 사람에 의해서 다 융합되고 있다.
아, 권력이란 건 이런 거구나. 근데 영구집권이 안 되잖아요.
이재명을 죽이고 조국을 죽이고 이게 생각대로 안 되는 거죠. 비상계엄과 내란을 일으켜가지고 수거 대상을 싹쓸이하고.
천공이 저렇게 연설하면서 뒤에 일본 신을 놓고 연설을 해요. 아마테라스 오오카미.
아마테라스를 섬긴다고 하는 것은 일본 그 자체를 섬기는 것과 같습니다.
일본의 극우 무소 신흥 종교단체들이 다 네트워킹이 되어 있습니다.
눈빛이나 행동 하나하나 그리고 얼굴 관상을 봤을 때
악마를 보는 것 같아요.
청년들의 피와 그리고 그의 꿈과 희망을 박살내놓고 살육해놓고
끝없이 욕망을 추구하다가 순간 몰락하는 이야기.
민주주의가 실패한 근본 원인은 탐욕입니다.
불법적인 수익을 뒤로 얻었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 국경을 벗어나고 있는 국제범죄에 해당이 되기 때문에 인터폴 등과 연계한 조사가 반드시 필요하고.